1974년부터 바뀌었어요. 어버이날로 바꾸어서 지금 어버이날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는 5월 둘째 주에 어버이날이에요. 오늘 사실은 첫째 주 어린이날 주일로 지키는데 저희는 어버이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laughs> 어버이날로 5월에 어차피 이 한 주간에 다 어린이날, 어버이날이 있더라고요. 어차피 같은 맥락이니까 어버이 주일로 오늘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점점 더 세상은요, 어른에 대한 공경심이 없기도 하지만 또 어른도 없는 것 같아요. 어른도 없는 세상이 된 것 같아요. 존경심도 많이 사라졌죠. 미국 어느 잡지에 실린 거를 보니까요, 정말 충격적이더라고요. 6살 된 아이한테 물어보죠. 그랬더니 이 아이들에게 92명의 아이들이 말해요. 아버지가 없어도 된대요. 아버지가 집에 있는 것보다 나가서 돈 버는 게 더 좋은데 집에 있는 아버지보다 더 좋은 게 텔레비전이고 게임기고 그리고 핸드폰이고 이런 것들이 더 좋다라는 거죠. 아버지, 엄마가 굳이 뭐 이렇게 필요하지 않은 세상이 돼버린 거죠. 어떤 아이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냉장고에 먹을 것이 잔뜩 있는데 뭐가 그렇게 엄마 아빠가 필요합니까? 또 거실에 가면 텔레비전 볼 수 있죠. 또 뭐 침대에 누워서 얼마든지 핸드폰을 볼 수 있죠. 게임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리고 뭐 내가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엄마한테 말하거나 전화하면 쫙 갖다가 배달해 주잖아요. 그런데 뭐 굳이 아빠가 필요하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들을 했다고 해요. 여러분, 부모의 최대 소망은 뭘까요? 부모의 최대 소망은요, 자식이 잘 되는 거고 또 자식이 잘 돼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부모들의 최대의 소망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부모들도 마찬가지죠. 우리 아이들이 부모에게 금덩어리를 잔뜩 갖다 주면 행복합니까? 또 좋은 선물을 안 가지고 왔다고 해서 그 자식이 밉습니까? 자식만 잘 되면 되죠. 부모는 자식이 잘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행복한 거잖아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본문에 보면 한 어머니가 등장을 해요. 참 훌륭한 어머니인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마지막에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이 어머니에게 가나안 여인을 칭찬하면서 네 믿음이 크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 헬라 원문대로 이렇게 보면은요, 메가스피스티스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우리가 잘 아는 메가톤급이라는 거죠. 야, 너 믿음이 메가톤급이야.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큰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칭찬받은 가나안 여인.
이 어머니의 소원이 뭐였겠어요? 소원이 이루어졌대요. 소원이 뭐겠습니까? 이 어머니가 소원이 이루어졌는데 성경을 많이 달달달달 외우고 있다고 해서 이 어머니의 소원을 예수님이 이루어준 것도 아니에요. 또 이 어머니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어서 그거를 불쌍한 사람 뭐 또 많은 어디에 막 갖다가 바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 믿음이 크다 이렇게 그런 말을 들은 것도 아니에요. 또 도덕적으로 너는 참 깨끗해. 다른 사람보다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너 믿음이 커. 네 죄가 다 사해졌어. 이렇게 말씀하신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면 이 어머니의 간절한 소원이, 그 큰 믿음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졌을까? 그것은 단 하나, 어머니의 사랑이라는 거죠. 어머니의 사랑이에요. 본문에 나오는 어머니는요, 딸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본문에 나오는 어머니가 어머니에게 딸 하나가 딱 있었는데 그 딸이 어떤 딸입니까? 어떤 딸이에요? 귀신 들린 딸이에요. 말도 알아듣지 못하는 딸이에요. 벌거벗고 막 도망다니고 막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키득키득 웃고 정말 사람들 세상 말로 하면 창피한 그런 딸이기도 해요. 모든 사람이 막 비웃어요. 아유, 저 더러운 귀신 들린 저 막 이러면서 손가락질들 해요. 저것도 사람이냐? 저것도 사람이라고 왜 사는지 모르겠다. 막 사람들이 이 어머니 귀에 그런 말이 들려와요. 그러나 이 어머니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어머니에게는 이 너무나도 귀한 이 딸 하나밖에 없는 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여기서 엄청난 신학적인 의미가 이 속에 숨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무 쓸모없고 모든 사람이 비웃어도 상관없는 거. 여러분, 부모는요, 건강하고 잘난 자식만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부모는 그래요. 어머니를 오만이라고 하죠. 우리 오만이라는 소리 많이 들어요. 오만이 오만이 그러잖아요. 그죠? 이 오만이라는 뜻은 뭐냐면요, 5만 자루의 품이라는 뜻이에요. 5만 개의 자루의 품, 그 품과 같이 어머니의 품이 그렇게 넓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머니가 10달 동안 아기를 배에서 잉태를 해가지고 키우잖아요, 배 안에서. 그런데 그 아기가 그 안에서 만들어질 때 피만 5마리 들어간대요. 엄마의 피가 그 아기를 만들어 가는데 5마리의 자신의 피가 다 말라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기를 낳고 보면 그렇게 아주 피둥피둥하고 막 광택이 나던 그 피부가 다 거칠거칠하고 다 빠져서 아주 이제 엄마가 되는 거죠. 그런 거예요. 5마리의 피가 그냥 엄마 몸속에 있는 피가 다 아기에게로 영양분이 가니, 이렇게 엄마는 그 엄마의 사랑으로 또 자식을 낳는 거죠.
불란서 혁명 이후에 그 문호 빅토르 위고가 쓴 그 소설이 있어요. 그 소설이 뭐냐면 1903라는 거예요. 93이라는 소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 어머니가 등장을 해요. 그 시대에 아주 불란서 혁명이 일어나가지고 모두 굶주리던 그런 시대였거든요. 그런데 지나가던 군인들이 보니까 저 구석에 다들 못 먹고 뭐 아주 그런 다 죽어가는 그런 때였는데 한 어머니가 아이 셋을 막 끌어안고 정말 아무튼 막 그 아이들을 안고 있는 모습이 너무 애처롭고 간절해 보이길래 그 지나가던 군인들 중에서 한 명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빵 하나를 던져줬어요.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그 빵 하나를 얼른 받아가지고 그거를 똑같이 세 토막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세 아이에게 똑같이 나눠줘요. 그 아이들이 막 어그적어그적 막 먹어요. 그런데 어머니는 미소를 띄우며 그 아이들 먹는 거를 바라만 보죠. 그러니까 그 군인이 그래요. 아니 그 옆에 있는 그 군인에게, 아니 저 엄마는 배가 안 고픈가 봐요. 뭘 먹었나? 애들은 저렇게 막 허겁지겁 먹는데 저 엄마는 애들 다 주고 자기는 배가 안 고픈지 그냥 쳐다만 보면서 웃고 있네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그걸 듣고 있던 상사가 그 얘기를 하죠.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게 아니야. 어머니이기 때문이야. 어머니이기 때문이야. 이러면서 지나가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요, 한 어머니가 예수님 앞에 나와요. 달려나와요. 그리고 22절에서 말을 해요. 우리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아멘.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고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아무도 대답하지 않아요. 거들떠도 안 봐요. 이 여인이 나를 막 돌봐달라고 해도 그 많은 사람들이 누구 하나 아니, 왜 그러세요 하고 관심 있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엄마는, 이 여자는 아무런 그런 거에도 신경 안 써요. 더 크게 막 소리를 질러요. 그 말 속에는 딱 두 마디가 들어있는 거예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를 좀 봐주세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딱 두 마디가 들어있어요. 이 말은 귀신 들린 딸의 그 아픔이 어머니의 아픔, 자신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딸을 좀 봐주세요가 아니라 나를 좀 봐주세요. 내 딸도 나와 똑같은 한 몸이기 때문에 나의 이 아픔을 좀 봐주세요. 지금 막 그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딸의 아픔이 어머니의 아픔인 거죠. 똑같은 아픔인 거예요. 딸이 정신병자인 것, 엄마인 내가 정신병자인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좀 고쳐주세요. 그것이 곧 딸을 고쳐주세요라는 말과 똑같죠. 자식의 부끄러움이나 나의 부끄러움이나 그냥 똑같은 거예요. 엄마에게는. 다시 말하면요, 완전히 딸과 부모는 하나라는 거죠. 자식과 부모는 그냥 하나인 거예요. 하나인 거예요. 그리고 주님 앞에 나와서 그 딸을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자 제자들이 또 옆에서 말을 합니다. 그 소리를 듣고 말을 해요. 아, 이 여자가 정말 시끄럽게 예수님이 가시는데 어디 이게 시끄럽게 막 이러면서 막 야단을 해요. 자, 그 말이 23절에 있습니다. 우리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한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가라사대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니 그를 보내소서.
말씀도
아멘.
아멘.
그런 제자들의 행동도 어머니는 괜찮아요. 제자들이 막 뭐라고 하던 상관없어요. 어머니는. 왜 상관이 없을까요? 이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면서 저를 도와주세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아무 상관없어요. 나는 오직 내 자식만 빨리 예수님에게 말씀드려서 고침을 받으면 돼요. 누가 옆에서 주위에서 아무리 어떤 소리를 해도 어머니의 마음에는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는 거죠. 그래서 25절에 보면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라고 말해요. 예수님께서 모처럼 입을 열어서 말씀을 하셔요. 아무 말씀도 그동안 안 하셨잖아요. 막 그렇게 시끄럽게 막 떠드는데도 제자들이 막 저 여자 좀 내쫓아버리시라고 해도 한 말을 안 하고 계시더니 예수님이 이제 딱 말씀을 하셔요. 뭐라고 하시냐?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줄 수 없다. 세상에 이런 <laughs> 말씀을 어떻게 하시죠? 예수님이 어떻게 이런 말씀을 하시죠? 다 함께 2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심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너는 개다. 너는 개 같은 여자야. 아유, 너무 쌍스럽나? <laughs> 이렇게 지금 말하잖아요. 우리 예수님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어떻게 그렇게 거룩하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런 말씀을 하시냐고요. 그런데 이 어머니가 또 대단해요. 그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을 우리 갖겠습니까? 화가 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니 뭐야? 하나님의 아들이라더니 어떻게 저런 소리를 할 수가 있어? 아니, 아 치사하다 치사해. 나를 뭐 고쳐달라고 내가 뭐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라, 아유, 야유 내가 안 고치면 말지 이러면서 가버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저런 말을 해? 화를 벌컥 내면 갔을 거예요. 그런데 이 어머니는요 안 그랬어요.
왜 안 그랬을까요? 어머니는 지금 자식밖에 없어요. 자식이 고침을 받아야 되는데 그런 말씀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어떤 모욕도 어떤 상처도 안 입어요. 내 자식만 병이 낫는다면. 그래서 그 당시에 왜 이런 말을 예수님이 했냐면요. 그 당시에 사람들이 그 이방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 아닌 이방 사람들에게 특히 이 가나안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막 혈족이 막 섞여였어요. 그러니까 막 정통이 아니라 막 서로 막 그렇게 섞여 있는 혈족이기 때문에 이 거룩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기에 아유 개 같다 이렇게 아주 나쁘게 말을 하고 있었던 시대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여기서 더 강조를 한 거예요. 이럴지라도 다 구원받을 수 있다. 그 속에는 예수님 말 속에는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거를 보여주려고 더 심하게 말씀하신 거죠. 그 말을 하자 그 어머니가 예수님께 말을 하죠. 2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아멘. 그 어머니가 예수님께 말해요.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먹는데 저도 좀 들어주세요. 저의 소원도. 이렇게 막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좀 주세요라고 간절히 간청을 해요. 이 어머니 딸을 사랑하는 그 말을 들은 예수님의 마음이 아주 뜨거워졌어요. 예수님이 감동받았어요. 예수님이 감동받아서 본문 28절입니다. 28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 딸이 나으니라.
아멘. 이 여인의 그 말에 감동을 받고 예수님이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여러분, 내 소원대로 되리라. 얼마나 감격적입니까? 이토록 사랑이 기적을 낳는 거예요. 어머니의 사랑이 이렇게 기적을 낳는 거죠. 부모님의 사랑이 기적을 낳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부모님들도 <laughs> 문제가 좀 있긴 합니다. 요즘 시대를 보면 잘 받아주어야 되는데 우리 부모님들도 그렇게 하지 못해서 이 중요한 부분을 놓칠 때가 있어요. 그 예전에 시력이 잃어버린 어머니가 계셨대요. 그래서 어느 날 이 어머니에게 세 아들이 있었는데 세 아들이 다 모여서 의논을 했어요. 아, 우리 어머니가 이제 점점 눈이 시력이 이제 안 보여지니까 무엇인가 어머니에게 선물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세 아들이 이제 서로 의논을 해서 어머니께 갔어요. 어머니, 큰아들이 말했어요. 어머니, 이제는 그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방이 15개가 되는 제가 큰 집을 하나 사드릴 테니 거기서 아주 편하게 사세요 하고 큰아들이 15칸이나 되는 그 방이 있는 집을 선물로 사주셨어요. 또 둘째 아들은요, 어머니 그동안 이제 고생 많이 하셨고 다리도 많이 이제 아프시고 눈도 안 보이시니까 제가 최고급 벤츠 승용차를 한 대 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승용차와 운전수를 붙여서 그거를 이제 선물로 드렸어요. 막내 아들은 곰곰이 생각하다가 자기 집에서 15년 동안 키운 앵무새가 있었어요. 그 앵무새를 성경책을 아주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달달달달달 외우는 그런 앵무새를 15년 동안 훈련을 시킨 앵무새. 얼마나 소중해요, 자기한테. 창세기 1장 15절 그러면 앵무새가 다다다다다 하니까 자기가 항상 말씀을 듣고 있었던 그 귀한 앵무새, 15년 동안 키운 앵무새를요, 어머니에게 선물로 드렸어요. 그런데 마침내 이제 어머니가 그 선물들을 다 받고 나서 이제 결정을 하셨어요. 결정을 하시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머니가 얘기를 해요. 큰아들과 둘째 아들의 선물을 모두 반납을 시켜요. 그러면서 이제 나는 기력도 없고 식구도 없고 그런데 뭘 5칸이나 되는 집 방에서 그걸 관리하기도 힘들고 치우기도 힘든데 난 그거는 안 갖겠다. 그냥 큰애한테 줘버려요. 또 둘째 아들이 가지고 온 벤츠도 돌려보내요. 운전도 못하고 운전기사 쓰려면 그냥 또 뭐 비용도 들어가지, 뭐 운전, 아무튼 여러 가지 난 불편하니까 난 그것도 안 하겠다. 그 차도 다 돌려보내요. 그리고 어머니는 막내 아들의 선물을 아주 기쁘게 받으셔요. 막내 아들의 선물을 기쁘게 받으시고 그 며칠 후에 편지가 딱 한 통이 왔어요. 막내 아들이 그 편지를, 엄마가 온 편지를 딱 뜯어서 보니까 거기 뭐라고 써있냐면요. 내가 보내준 닭은 맛있게 잘 먹었다. <laughs> 잘 잡아서 맛있게 잘 먹었다. 몸보신했다. 이렇게 편지가 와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부모도 자녀가 조금 주더라도 고맙게 생각해야 돼요. 감사하게 여기면서 그 자녀에 대한 고마움을 부모는 느껴야 돼요. 에휴, 이것도 돈이라고 주냐? 이것도 용돈이라고 줘? 지들은 그냥 할 거 다 하면서 돈도 그냥 지들 둘이 벌어서 잔뜩 벌어가지고 있는데 아니 난 이거 용돈이라고 줘? 이런 부모에게는 자녀들이 다 나중에 더 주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죠. 그리고 같이 사는 자녀가 해주는 것은 그냥 뭐 만성이 되죠. 그냥 같은 자녀가 항상 살면서 밥 따뜻하게 밥 한 끼 해주는 거, 또 새로 멀리 산 자녀들이 와가지고 막 잔뜩 싸가지고 와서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 드셔보세요 이러면은 그동안에 그냥 매일매일 해주던 그 자녀의 밥상이 별 볼 일 없잖아요. 막 자녀들 처음 모처럼 온 자녀들이 잔뜩 갖고 온 거예요. 막 고맙다 뭐 그냥 그 아이만 칭찬을 하면 같이 매일매일 해주던 그 자녀들이 또 얼마나 마음이 상하겠어요. 부모도 이런 걸 잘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같이 사는 자녀가 말은 안 해도 얼마나 서운하겠습니까? 주어야 하는 자녀도 잘해야 하고 받아야 하는 부모도 잘해야 그 가정이 원만하게 행복하게 돌아가는 거죠. 그 자민련 잘 아실 거예요. 김종필 총재. 그 뭐 자작이냐 모방이냐 막 이렇게 해가지고 화제거리가 되는 그런 동시가 있잖아요. 그거 아실 거예요. 아이들을 울리지 말라. 지내온 길인걸. 늙은이를 탓하지 말라. 다 가는 길인걸. 이거를 이제 그분이 쓴 거다 아니면 뭐 남의 걸 뺏겼다 막 이런 것들인데 그런 거 다 떠나서 이 말들을 잘 곰곰이 생각하고 보면 어른들은요 자식들이 크게 나무랄 일이 아니라는 게 생각이 들죠. 어른들이 이미 겪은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노인들을 탓할 필요가 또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젊었던 우리가 그렇게 또 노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또 똑같은 늙은이라는 소리를 들으면서 가기 때문에 다 이렇게든 이렇게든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노인들의 반복되는 소리가 어떻게 보면 듣기 싫고 지겹고 그렇지만 젊은이들은 지겹지만 자기들도 이제 그렇게 되면 또 그렇게 잔소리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제가 보니까 우리 전국 연극제에서 이제 회장님이 물러가시면서 다음 회장님에게 이제 넘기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러더라고요. 아유, 전에는 그냥 내가 회장할 때 옆에서 막 사람들이 막 잔소리하니까 막 화가 나고 그냥 듣기 싫고 막 이랬는데 자기가 이제 뒤로 한 발짝 물러나서 새로운 사람 회장을 보니까 막 할 얘기가 <laughs> 너무 많더래요. 너무 많은 걸 자기가 이제 참아야지 참아야지 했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해요. 그거 똑같은 거죠. 우리 젊은이들이 어르신들 막 잔소리하는 것 같고 싫지만 결국은 자기도 어른이 돼서 어르신이 되면 또 그렇게 아이들에게 잔소리하는 거 똑같은 상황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자녀들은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이 땅에서 잘되고 건강하고 장수하는 복을 받게 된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많이 듣죠. 사람이 오래 사는 비결이 딱 한 가지 있다니까요. 딱 한 가지 있어요. 뭐냐면 효도예요.
아멘.
부모 박대하면서 부모님 마음 슬프게 하면서 오래 산다? 그거는 오래 사는 게 아니죠. 그냥 생명 연장인 것 뿐이죠. 여러분 행복하게 오래 살아야죠. 마음 아주 편하게 오래 살아야죠. 그렇죠?
아멘.
불효하면 오래 살고 그런 거 절대 기대하지 마세요. 절대 기대하지 마세요. 효가 장수와 형통의 철저한 비결이라는 거죠. 약속 있는 계명인 거죠.
이건 성경적 진리고 하나님의 뜻이 바로 이 효라는 거죠. 효도. 효가 장수와 형통의 철저한 비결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요, 이 크나큰 원리, 하나님의 이 뜻, 이 원리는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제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서울에 가보면은요, 중앙청 뒤쪽에, 우리 또 집사님 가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 중앙청 뒤쪽에 효자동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효자동이라는 동네가 있는데 왜 효자동이라고 이렇게 불려졌나 그 유래가 있대요. 옛날 그 어떤 할아버지가 실수를 해서 그 자다가 손주를 깔아서 죽이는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막 추우니까 아기를 그냥 돌돌 말아서 놓고 할아버지가 잘 데리고 자겠다고 했는데 그냥 할아버지가 그냥 잠결에 아기를 탁 덮쳐가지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아기가 죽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그걸 모르고 자고 있는 거죠. 엄마가 들어가서, 며느리가 들어가서 보니까 아기가 질식해서 죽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기를 막 끌고 나와요. 나와가지고 자기 남편에게 아유, 아기가 아버님이 그렇게 해서 숨이 끊어졌다. 근데 아버님이 이 사실을 알면 얼마나 충격을 받으시겠냐. 이제 이러면서 그 남편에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 남편이 그 아기를 그냥 딱 안고 있더니 아기를 그냥 얼굴을 뺨을 그냥 찰싹 때리면서 이 불효막심한 놈, 어? 네가 그냥 할아버지 마음을 아프게 하고 부모 마음을 아프게 하고 네가 이렇게 해서 죽냐고 하면서 그냥 얼굴을 그냥 딱 때렸대요. 그러더니 애기가 갑자기 응아 하고 울음을 터뜨렸대요. 질식해 있다가 쫙 때리니까.
약이 잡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효도하는 마음에 자식도 살아났다는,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가 임금님에게까지 알려졌죠. 그래서 임금님이 거기 지역을 효자동이라고 지어라 하고 그 동네에서 효자들이 많이 나왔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효자동이래요. 어쨌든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고 그렇게 모시려는 그 진실된 효도가 통했던 거죠. 효를 하면 이렇게 가정이 화목해집니다. 교회가 아름다워져요. 서로 이렇게 사랑하면. 그리고 효가 있으면 사회가 밝아지고 건강하게 돼요. 우리나라도 지금 효가 많이 상실되어 있지만 앞으로 이제 그 다시 효도하며 어른을 섬기며 또 자녀를 사랑하며 이런 성경적인 일들이 다시금 회복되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교회와 또 개인의 문제가 있죠. 개인 문제를 가지고 그리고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